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투자 실패자 교주에게 롤스로이스를 사줬다, 이렇게 계속 주장을 하고 있고, 엠비씨에서도 주장을 했고, 에, 전에도 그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의 한 그 천씨라는 자가 롤스로이스를 뭐 사줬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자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 교주는 그런 적이 없다. 오늘 그 스팟, 더 스팟이라는 방송에서 이게 보도가 됐는데, 이 투자 실패자는 교주에게 롤스로이스를 사줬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어요, 그동안. 그런데 교주는 그런 적이 없다, 예, 자기가 샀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교주, 에, 투자 실패자의 말을 극구 부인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뭐 교주도 거짓말을 너무 잘하죠. 네, 본인이 금욕주의자다라고 해놓고 여성과의 녹취록이 막 터지고, 에, 무소유자다 그러면서 재산이 굉장히 많이 쌓여있는 부분이 공개가 됐고, 에, 뿐만 아니라 에, 본인이 뭐 종교가 아니다라고 해놓고 이제는 대놓고 뭐 종교의 자유를 떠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태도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뭐 박근혜와 결혼하기로 했다라는 거짓말로 징역살이를 했죠. 또 뭐 부시 만찬에 한국 대표로 참석했다라는 거짓말 들통이 났고, 또 박정희 비선이었다, 이병철 양자였다라고 거짓말을 해가지고 처벌을 받아놓고도 어, 다시 또 그 거짓말을 하려다가 이번에 일 심에서 유죄 판결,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삼 년을 받게 되는 그러한 상황인데, 근데 교주도 거짓말을 너무 잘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이 투자 실패자 같은 경우에도 이 사람 말도 신뢰가 잘 안 가요. 네, 뭐 제가 뭐 유튜브 수입이 뭐 몇 억이 뭐 될 거다 막 이런 발언을 그냥 함부로 막 해버리고, 예, 또 뭐 제가 무슨 제 유튜브를 듣기 위해서는 돈을 내고 들어야 된다라는 허위사실 유포하고, 예, 그래서 결국에는 뭐 가입한 뭐 회원이 뭐 몇천 명 막 얘기를 하는데 세 명 있었죠, 세 명. 저는 예, 막 이거를 막 홍보하지 않아요. 뭐 회원으로 가입해 주세요. 뭐 내게 무슨 후원금을 보내주세요. 또 뭐 제가 슈퍼챗을 쏴주세요. 이런 얘기를 한 번도 제가 한, 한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투자 실패자는 막말을 막 해대는 거죠. 그냥 막말을 막 해대고, 그리고 본인이 단체 협의의 그 회의, 에, 이 카톡 방에서 한 발언, 증거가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 거짓말을 막 해대는 걸 보면서, 야, 정말 이거 뭐 둘 다, 예, 아주 뭐 엄청난 사람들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늘 이 더스팟 방송에서도 보면은 투자 실패자는 교주에게 롤스로이스를 사줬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교주는 그런 적이 없다, 예, 자기가 샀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누구 말이 옳을지.
뭐 둘이 비슷비슷해가지고 뭐 둘 말을 에, 뭐 전혀 뭐 신뢰가 가진 않는데, 앞으로 이제 방송이 에, 계속 이어질 듯 합니다. 에, 이어지면서 이 문제가 이제 에, 규명이 되지 않겠는가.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또 뭐 교주에게 에, 무슨 노래를 뭐 투자하면서 몇 억을 뭐 투자했다, 뭐 억 단위를 투자했다 이런 발언도 해야 되는데, 엠비씨 뉴스에, 엠비씨 그 실화탐사대 보면은 이 또한 에, 우리가 지켜봐야죠. 네, 그 주장이고 그것이 사실인지, 에, 뿐만 아니라 뭐 교주에게 뭐 그동안 무슨 뭐 생활 모든 부분을 지원해줬다, 뭐 이런 주장들을 하죠. 자랑할 게 아니에요, 그거는. 왜냐하면 이 교주는 지금, 에, 지금 이 더스팟에서도 이런 거를 방송하는 이유는 에, 공익적인 차원입니다. 이 교주가 지금 대천사를 일억에 팔고 있고, 천사, 에, 그리고 이제 천국 티켓을 삼백만 원, 에, 뿐만 아니라, 에, 심지어는 축복이다 그래서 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이걸 받으면은 에, 약효가 좋아진다는 거예요. 썩지 않는 우유가 아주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에, 주장을 해가지고 이게 완전히 지금 사실상 에, 아주 위험한 시한폭탄이 되어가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공익적인 차원에서 이 문제가 계속 논의가 에, 되고 있는 에, 것입니다. 그리고 그 투자 실패자 같은 경우에도 에, 아주 그 우리 사회에서 어, 신뢰하기 상당히 어려운, 에, 저는 이번에 제가 그자의 이 주장들을 다 반박하는 영상들을 올렸는데 맞는 발언이 거의 없어요. 네, 그런 걸 보면서 깜짝 놀랐던, 예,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거 앞으로 누구 말이 과연 옳은지, 예, 우리가 지켜봐야 할 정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